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리맘다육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날씨가 오늘은 많이 포근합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밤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그런 날씨였는데요. 오늘 낮 기온은 10도가 훨씬 넘어간 거의 20도 가까이 되는 그런 따뜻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이면 겨울에도 다육이 키우기가 참 수월할 텐데요. 이 다육이들이 겨울에 키우기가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겨울보다는 여름이 훨씬 더 힘듭니다. 다육이들은 많이 습한 것을 싫어하고요. 건조하고 따뜻한 것을 좋아하고 밤 기온과 낮 기온이 많이 차이가 나는 그런 곳에서 자생을 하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다육이는 습한 환경보다는 건조한 환경에서 잘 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다육이 키우기 좋을 것 같지만 우리나라는 다육이 키우기에는 환경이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. 그리고 여름보다는 겨울에 다육이를 키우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요. 겨울에는 그래도 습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날씨는 차가워도 기온이 많이 내려가고 영하로 내려가더라도 물만 많이 조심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나가는 그런 아이들이 이 다육식물입니다. 추위에 많이 약한 오로라 홍옥 종류, 에오니엄 속 종류들만 빼고는 별다른 탈 없이 다육이들이 잘 자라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제가 말씀을 또 드렸지만 거의 우리가 키우고 있는 이 다육이들 품종들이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품종들이 많습니다. 목대를 이루면서 잎장이 부드럽고 얇은 캐시미어 종류들, 에오니엄 속 종류들, 이런 아이들 빼고는 어지간한 추위에도 잘 견디고 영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그래도 잘 견디면서 커주는 게 다육식물입니다. 그리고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이죠. 그래서 겨울에는 어지간해서는 또 물음으로 쉽게 가지도 않고 물 조정만 잘 해주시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겨울에 분갈이를 해도 되느냐는 질문도 또 계십니다.
겨울에는 분갈이 하는 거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고요. 다육이를 조금 오래 키우다 보면 겨울에는 분갈이를 잘 안 하지만 그래도 꼭 해줘야 될 때가 있죠. 다육이를 주문을 했는데 화분의 흙을 다 털어내고 다육이만 보려오는 경우가 거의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요. 겨울에 분갈이 하실 때는 뿌리 정리는 하지 마시고 솜털 뿌리와 죽은 뿌리만 제거를 하시고 흙을 적당히 턴 다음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안전하고요. 겨울에는 웬만하면 분갈이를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분갈이를 만약에 했다면 물을 너무 빨리 주는 것보다는 한 10일 후에 한 컵 정도 줬다가 다시 한 일주일 후에 흠뻑 주시면 자리 잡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분갈이는 봄, 가을에 해주는 게 가장 적절한 계절이고요. 여름에 또 분갈이를 하게 되면 뿌리 활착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딘 그런 경향이 있고요. 그리고 몸살을 많이 합니다. 기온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화분이 뜨거워지고 또 흙속이 뜨거워지고 흙 속에 있는 뿌리가 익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 분갈이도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겨울 분갈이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해주시면 별 탈 없이 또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겨울하고 여름은 적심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참아주시는 게 좋고요. 겨울에는 적심을 하면 또 괜찮느냐는 질문도 있습니다. 겨울에 적심을 하는 것보다는 적심을 꼭 해야 된다면 조금 참았다가 봄, 가을에 해서 심어주는 게 뿌리도 훨씬 더 잘 나오고요. 적심을 해서 키우고 싶으시다면 그렇게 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분갈이는 자주 하는 것보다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면 분갈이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. 보통 2년, 3년, 5년, 7년씩 이렇게 분갈이를 안 해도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흙이 단단해져서 물이 잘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또 다른 방법을 써서 물이 잘 흡수를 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분갈이를 굳이 1년 주기, 6개월 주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화분에서 잘 자라고 있다면 분갈이를 웬만하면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저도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해주는 편도 아니고 또 이곳에 와서 분갈이를 거의 해주지 않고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를 일부러 분갈이를 하는 것보다는 그대로 두시고 물 관리만 신경을 써주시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분갈이는 꼭 해야 될 경우도 있지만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고 자리가 잘 잡혀서 있는데 굳이 그걸 뽑아서 분갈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다육이 관리하는 법을 말씀을 드렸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